퇴직금을 노리는 사기 유형 첫 번째, 유현상의 삼천만 원 사기 사건. 가까운 지인을 조심하라.
저는 저 우리 동창이에요. 동창인데 이 친구가 참 재밌는 친구예요. 아주 멋쟁이고 참 능력 있는 친구라고 늘 생각했던 그런 친구인데 꼭 이렇게 어, 때 되면은 날 되면은 꼭 이렇게 뭐 과일을 보내거나 뭐 한라봉도 보내고 좀 제주도에서 뭐 그러면서 애경사 있을 때는 꼭 자기가 앞장을 서요.
그래.
이제 그러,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지냈던 친구인데 뭐 제주도에서 이제 전화가 왔어요. 야, 여기에 여기 네가 좀 투자를 하면은 너 조금만 해. 넌 많이 하지 마라. 야, 너 요즘 어렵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저를 위하는 듯하게. 그래서 얼마 그러니까 한 삼천만 원만 하면 내가 이거 몇 배로 그다음에 와서 우리끼리 살 수 있는 거 친구들끼리 살 수 있는 것도 마련하니까 한번 더 투자를 해라.
튀겨줄게.
그러니 보니까 우리 친구들한테 다 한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그 친구를 다 믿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부산 아 저 제주도에서 야 와이프야 그러면서 아 우리 와이프 어디 저 어디에 뭐 집에 있냐 그러면서 바꿔줘요.
거기다 현상이가 안 돼. 친구들한테도. 응.
꼭 바꿔주지.
어 그래서 어유 어, 재수 씨 아, 안녕하세요 아유 팬이에요 뭐 막 이러는 거야. 어. 저한테 바꿔주고 친구한테 바꿔주고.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이제 돈을 가져가 놓고 소식이 없는 거야. 그 친구들끼리 뭐, 야, 너, 너 소식이 없어?
어. 어떻게 됐냐?
어, 없어? 없어? 그럼 내가 이제 전화를 해봤어요.
전화를.
그 와이프한테 그 어디에 있다 그래서. 그 전화를 하니까 그런 사람이 없는데요? 그런 사람이 없는데요?
어머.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건, 이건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
하지만 조금만 기다려보자, 친구니까.
응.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고. 아, 친구니까.